Body에 보면 fieldset 밑에 OL 태그가 있습니다. 자, OL 태그 안쪽에 보면은 리스트가 있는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종속관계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이 종속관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전문적인 말로 DOM tree라고 그래요. DOM이라는 말이 있어요. DOM. Document Object Model이라고 해서 이 DOM tree가 뭐냐? 쉽게 가계도입니다. 자, 가계도를 따진다는 얘기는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 부모 또는 뭐 할아버지 또는 내 자식, 내 손자 이런 식으로 따졌을 때 지금 body를 기준으로 보면 body의 자식은 fieldset 하나예요. 같은 레벨에서 보면 fieldset 안에 legend라는 태그가 있고 그 다음 legend와 똑같이 OL 태그가 있어요. 다시 OL 태그 기준으로 보면 리스트 아이템, 즉 li 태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OL은 자식이 여섯이에요. OL은 자식이 여섯이에요. 자, 육남매를 또는 육형제를, 육자매를 이렇게 두고 있는데 CSS에서 해당 자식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li를 찾아라. 그러면 li들이 이렇게 6개가 있는데 이 li 중에 콜론 해가지고 first child 하게 되면 첫째를 찾아라 이런 뜻이에요. 첫째를 찾아라. 그러면 여섯 형제 중에서 첫째가 누구냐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보통 형제 관계를 따질 때 장남 장녀를 찾고 막내를 찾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누가 먼저 나왔느냐죠. 그죠? 똑같습니다. 똑같이 누가 먼저 쓰여졌냐야. 그 누가 먼저 써졌어요? 가장 먼저 나오는 리스트, 즉 HTML5라고 하는 컨텐츠를 가진 이 리스트가 가장 먼저 나왔단 말이야. 얘가 바로 첫째가 돼요. 이러한 첫째를 찾아서 font size 글자의 크기를 1.5em이니까 150% 사이즈 1.5배로 크게 해줘라. 리스트에 first of type, 자, first of type 역시 첫째를 뜻합니다. 첫 번째 타입.
컬러를 red로 해라. 그러면 첫째는 글자의 색상이 빨간색으로 돼요. 또 있어. 리스트에 nth child. 자, 여기에서 nth의 th child 앞에 n자가 붙었어요. 이 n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학에서 쓰는 n번째 1, 2, 3, 4, 5, 6. 그래서 괄호 안에다가 순서를 잡아줘요. 뒤에 보니까 1이라고 썼죠? 자식들 중에 1번 얘기하는 거야. First. 얘도 첫째야. Border bottom. 자, border라고 하는 건 테두리를 얘기하는데 테두리 중에서 bottom, 아래쪽 테두리를 설정을 해라. 아래쪽 테두리를 dot라고 되어 있죠? 자, dot는 점선으로 처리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자식이 1번부터 6번까지 있습니다. OL 태그니까 순서를 매겨놨겠죠? HTML5라고 하는 컨텐츠를 가진 이 첫째는 일단 글자의 크기가 기본 크기의 1.5배가 되고 그 다음 color red라고 했으니까 글자의 색깔은 빨간색으로 지정이 되면서 border bottom에 dot라고 되어 있어요. 밑줄을 그어주는데 그러니까 테두리에요. 원래 테두리 중에 아래쪽 테두리를 점선으로 표기해라. 셋 다 동일한 표현법입니다. 다음 리스트에 nth child 3이라고 되어 있어요. Nth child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몇 번째 해가지고 숫자 값으로 준다 그랬죠? 3이기 때문에 얘는 third예요. 세 번째를 찾아라. 찾아서 글자의 색깔, 컬러를 green, 초록색으로 바꿔라. 그러니까 번호를 매겨놨으니까 이제 3번 찾아서 3번에다가 뭘 매겨요? 글자의 색상을 초록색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줘. 그러면 위에서부터 찾는 게 아니라 자식들의 숫자가 많으면 끝에서부터 찾을 수도 있어요. 앞에서부터 10번째보다는 뒤에서부터 두 번째, 뒤에서 첫 번째 이렇게 찾는 게 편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제 리스트에 nth의 last child 숫자 이렇게 써줍니다. Nth와 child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면 앞에서부터 찾는 거고요. last를 쓰게 되면은 뒤에서부터 찾아. 그러니까 얘는 뒤에서 셋째를 찾아라. 끝에서부터. 그리고 나서 그 아이는 font size, 글자의 크기를 200% 두 배로 키워라. 자, 200%로 쓰나 아니면 2em으로 쓰나 똑같습니다. 둘 다 배수단이기 때문에 따라서 6번이 가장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세 번째 가니까 4번에 해당하는 이 jQuery 컨텐츠를 가진 애는 셋째죠. 끝에서 글자의 크기가 2배로 커집니다. 리스트에 last of type, last of type, 자, 마지막 형태, 마지막 타입을 찾아서 글자의 색깔을 dark blue로 지정하고 리스트에 last child, 막내를 찾아라. 그래서 폰트의 크기는 0.72em이니까 70% 사이즈로 줄여라. 마지막이기 때문에 1번부터 6번까지 중에 6번이 되는 거죠. 이 6번의 글자의 색상과 글자의 크기가 변형이 됩니다. 뭐 또 다른 것도 있겠죠. 리스트에 nth child를 쓴다면 괄호 안에 숫자로 몇을 써야 돼요? 6을 쓰면 막내가 되는 거고, 반대로 nth last child 1을 쓰게 되면 똑같이 막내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자식을 찾는다기보다는 그 자식들 간의 형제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siblings, 형제들을 선택한다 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자식들을 선택한다 또는 형제들을 선택한다. 사용하는 방법은 앞에 element, 태그나 요소들을 써주고 나서 콜론으로 구분을 해줍니다. 콜론으로 첫째를 찾아라, 막내를 찾아라, 아니면 중간에 누군가를 찾아라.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요소에다가 직접적으로 스타일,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다. 따라서 중요합니다. 이 내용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First child, last child, nth child 이 세 가지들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